자, 어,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반월동 제삼 회 찾아가는 현장 투표에 이렇게 초대돼서 감사합니다. 여기 앞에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와서 천연 비누도 받아가시고 투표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마스크도 받아가세요.
네, 마스크도 받아가시고요. 마스크, 천연 비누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풍악을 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첫 곡은 여러분이 좋아서 준비했습니다. 당신이 좋아.
그대는 내 사랑, 당신도 내 사랑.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. 원앙이 따로 있나. 우리가 원앙이지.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그대는 내 운명, 당신도 내 운명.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. 그대는 꽃 중에 꽃, 당신은 벌나비. 환상의 해피한 꽃과 나비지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
아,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